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단 몇 발의 핵미사일이면 지도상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는 나라, 이스라엘의 국민이라면, 우리의 목표는 당신들의 절멸이라고 외치는 적국이 핵무기를 완성하는 것을 정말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반대로 만약 당신이 이란 국민이라면 지난 수십 년간 계속된 경제 봉쇄와 정권 교체 위협 속에서 당신의 조국이 힘없이 무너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생존 카드를 순순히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선과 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 민족이 각자의 생존을 걸어 내놓은 너무나도 합리적이지만 결코 공존할 수 없는 두 개의 절박한 질문이 허공에서 충돌하는 현장입니다. 지식의 서재가 그 비극의 뿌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식은 시대를 비추는 등불입니다. 오늘도 한 장의 책을 펼치듯 지식의 서재가 문을 엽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바빌론 제국이 유대 왕국을 정복하고 수많은 유대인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그들은 고향을 빼앗기고 타국에서 억압 속에 살아야 했죠. 그로부터 오십 년 뒤 새로운 강자가 등장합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대왕. 그는 바빌론을 무너뜨리고 포로로 잡혀있던 유대인들에게 귀환을 허락합니다. 고레스는 단순한 정복자가 아니었습니다. 정복지의 종교와 문화를 존중했고 유대인들에게는 성전 재건까지 지원했죠. 그래서 유대민족은 고레스를 단순한 왕이 아니라 해방자, 신의 도구로 기억합니다. 그는 유대인의 경전에도 이름이 등장하는 이방인의 예외였죠. 만약 당신의 조상이 이천오백 년 전 바로 그들에게 가장 큰 은혜를 입었다면 지금의 이 적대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역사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 현재 가장 어두운 그림자가 된 이 아이러니를 말입니다. 수천 년의 유랑 끝에 십구 세기 말 유럽에서 유대인들은 다시 끔찍한 박해에 직면합니다. 이 고통 속에서 우리에게도 돌아갈 조국이 필요하다는 시오니즘 운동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기회는 일 차 세계대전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팔레스타인을 지배하던 오스만 제국이 무너지자 이 땅의 새로운 주인인 영국은 유대인들에게 국가 건설을 지지한다는 첫 번째 약속, 벨푸어 선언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랍인들의 협조를 얻기 위해 그들의 독립 또한 지지한다는 두 번째 약속도 하고 있었죠. 하나의 땅에 대한 영국의 이중 약속, 이것이 비극의 씨앗이었습니다. 결국 이 차 세계대전과 홀로코스트라는 참극 끝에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건국됩니다. 유대인에게는 수천 년 만의 귀환이었지만 그 땅에 살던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에게는 재앙, 즉 나크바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랍세계 전체가 이스라엘의 등을 돌렸습니다. 자, 이제 당신이 역사의 심판관입니다. 수천 년의 박해 끝에 돌아온 민족의 생존권과 수백 년간 삶의 터전을 지켜온 민족의 거주권, 이 두 가지 정당한 권리가 하나의 땅에서 충돌할 때 당신이라면 누구의 손을 들어주겠습니까? 놀랍게도 대부분의 아랍 국가와 달리 이란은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비공식적으로 손을 잡기까지도 했죠. 당시 친미, 세속주의의 노선을 걷던 이란의 팔레비 왕조에게 공통의 적은 아랍 민족주의와 소련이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죠. 적의 적은 친구라는 냉전의 논리 아래 두 나라는 안보라는 새로운 약속을 맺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에게 기술과 무기를, 이란은 이스라엘에게 석유를 공급하는 가장 가까운 동맹이었습니다. 인연도 종교도 아닌 공동의 적 앞에서 손을 잡은 두 나라. 만약 당신이 이 시대의 외교관이었다면 영원할 것 같은 이 전략적 동맹이 단 하나의 사건으로 완전히 뒤집힐 수 있다는 사실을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의 모든 것이 바뀝니다. 이슬람 혁명, 친서방 왕정이 무너지고 망명했던 아야톨라 호메이니가 돌아와 이슬람 신정 국가를 세웁니다. 혁명의 구호는 명확했습니다. 반미, 그리고 반이스라엘. 호메이니는 이스라엘을 이슬람의 심장부를 점령한 암세포, 작은 악마로 규정했습니다. 어제의 친구는 하룻밤 사이에 가장 성스러운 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란은 곧이어 이라크와 팔 년간의 끔찍한 전쟁을 치르느라 이스라엘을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두 나라의 본격적인 충돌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당신이 서구화의 이름 아래 전통적 가치가 무너지고 독재와 불평등에 신음하던 천구백칠십구 년의 이란 청년이었다면 당신의 삶을 송두리째로 바꿀 이 거대한 혁명의 물결에 동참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이란, 이라크 전쟁이 끝난 후 이란 스스로를 지킬 절대적인 힘, 핵개발을 선택합니다. 반면 이스라엘에게 이란의 핵무장은 국가 존망이 걸린 문제였죠. 여기서부터 두 나라의 끝나지 않는 그림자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은 미국의 강력한 지원을 등에 업고 있습니다. 연간 삼십팔억 달러 규모의 군사원조, 최첨단 정보 공유, 아이언 돔 방공 시스템까지 미국에게 이스라엘은 중동에 포기할 수 없는 전략적 자산입니다. 이란은 하마스, 헤즈볼라 등 저항의 축을 구축하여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공습과 암살로 맞섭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스라엘이 이란 본토의 핵시설을 직접 타격하면서 그림자 전쟁은 이제 전면전의 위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갈등의 핵심에는 핵이 있습니다. 이란은 핵을 국가 생존의 문제로, 이스라엘은 국가의 존망의 위협으로 봅니다. 한쪽의 안전이 다른 쪽의 위협이 되는 비극적인 제로섬 게임 말입니다. 이제 당신이 오늘날의 미국 대통령입니다. 이란의 핵무기가 완성이 임박했고 이스라엘은 예방 타격을 감행하겠다고 합니다. 이란은 즉각적인 보복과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경고합니다. 전면전은 세계 경제를 파멸시킬 것입니다. 당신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동맹을 지지할 것인가? 아니면 파국을 막을 것인가? 이것은 정답이 없는 비극적인 질문입니다. 지식의 서재는 여기서 어느 한 국가의 편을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따라야 할 단 하나의 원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더 이상의 무고한 희생을 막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선택은 단기적인 동맹이나 명분이 아닙니다. 어떻게든 양측을 대화 테이블로 이끌어내어 군사적 충돌을 막고 무고한 이란과 이스라엘 시민들의 희생을 최소화하는 외교적 해법을 찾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어렵고 때로는 비겁해 보일지라도 역사는 결국 폭력이 아닌 대화를 선택한 자들의 손을 들어주었기 때문입니다.
한때는 포로를 해방시켜준 은인, 지금은 서로를 향한 위협. 이란과 이스라엘, 그들의 관계는 누구보다 복잡하고 깊습니다. 과연 이 오래된 적대감의 사슬을 끊어낼 새로운 약속은 가능할까요? 답은 역사가 아니라 이 딜레마를 마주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선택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